한 번도 안 그러다가 출근 시간만 되면 계속 배를 까뒤집습니다.
얘는 진짜 운명이구나. 네가 나를 매일매일 얼마나 행복하게 해주는지. 저는 그림을 그린 사람인데 작업실 건물 앞에 옹우가 길 한복판에 덩그러니 앉아 있었어요. 처음 보는 고양이고 너무 마르고 이래서 그냥 무심결에 안녕? 그냥 이랬는데 옹우가 바로 대답을 하면서 저를 쫓아왔어요. 작업실까지 따라왔고 혹시 주인이 있나 싶어서 계속 주인을 찾았는데 아무도 나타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그렇게 살게 됐어요.
탄이랑은 작년 유월에 처음 만났고요. 보호소에서 만난 친구예요. 그 친구가 사람을 너무 무서워해서 고양이를 처음 키우는 사람들은 탄이를 키우기가 힘들 거다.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포, 이 아이를 포기하면 결국 이 아이는 나이가 들 거고 나이가 들면 입양할 수 있는 그 화-, 가능성이 줄어들 거다. 마음이 안타깝다. 차라리 우리가 고생을 하더라도 이 아이를 데려가자.
옹우 처음 만났을 때 옹우가 저한테 정말 많이 앵기고 지금도 저를 제일 좋아하고 제 품을 떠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가끔 제 무릎에 올라와가지고 개슴츠레 눈을 계속 쳐다볼 때가 있어요. 그때 그냥 얜 진짜 운명이구나. 나를 만날 운명이었구나.
귀가가 늦으면 저희한테 잔소리를 해요. 출근을 하면 귀신같이 알아요. 저희가 씻으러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 그때부터 애교가 되게 급격하게 늘어요. 한 번도 안 그러다가 출근 시간만 되면 계속 배를 까뒤집습니다. 마치 가지 말라는 듯이 산하 다녀올게 라고 하면 심통이 난 표정으로 약간 째려보는 느낌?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가 나를 매일매일 얼마나 행복하게 해주는지 알았으면 좋겠어.
하나밖에 없죠. 건강했으면 좋겠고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고.
사고 많이 쳐도 되고 물컵 떨어뜨려도 되고 다 괜찮으니까 건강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저를 치료해주는 존재들. <laughs>
자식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귀가하는 시간이 좀 더 빨라지는 것과 돈을 열심히 벌 때에도 가족을 생각하면서 조금 더 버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엄마가 추루 사올게? 이러고 <laughs> 열심히 돈 벌어 추루 사올게?
네, 그런 것도 있죠.